안녕하세요. 비트코인과 함께 성장하는 성장코인입니다. 본격적으로 소개드리기 전에 채널 성장하면 좋은 이벤트 많이 들고 오겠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제 텔레그램 채널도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에드작은 Moonveil입니다. 참고로 해당 에드작은 컴퓨터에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Moonveil은 모어로 구동되는 엘투 체인으로 gaming 웹쓰리 생태계 구축을 목표로 가진 프로젝트입니다. 배그 펍지로 알려진 크래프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각종 브이씨로부터 오백사십만 달러 투자 유치를 성공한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Moonveil에서 시즌 시스템을 시작했습니다. 간단한 미션으로 참여 가능하니 꼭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문빈 포인트를 획득하고 이후 포인트가 토큰으로 airdrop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한데요. 먼저 영상 더보기 링크를 통하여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셔서 Join Now를 클릭합니다. 메타마스크 지갑을 연결해주고 Continue를 눌러줍니다. 상단 To the Moon 메뉴에서 시즌 task 및 이벤트를 클릭해줍니다. 여러가지 미션이 있는데 그중 커뮤니티가 포함된 두 가지 퀘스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벤트를 클릭하여 간단 미션을 완료하고 Moonveil 배지를 받아줍니다. 그 다음 게임 사전 예약을 진행하여 포인트를 farming할 수 있는데요. Bushwhack을 클릭하고 참여 버튼을 눌러주어 사전 예약을 클릭해줍니다. 돌아와 Verify를 눌러주면 됩니다. 또 다른 게임인 상단 메뉴 ASTRARK를 클릭하여 사전 예약을 해주시면 보상을 줍니다. 이제 받은 Moonveil 배지를 클레임하고 minting을 해야 합니다. 영상 더보기 배지 minting 링크에 들어가 mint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소량의 폴리곤 매틱 가스비가 들어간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Daily 체크인과 같은 반복 수행 작업이 없어서 한 번만 해놓으시면 향후 airdrop을 노릴 수 있으니 다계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미션이 나오거나 소식이 나오면 텔레그램에서 follow-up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 미션으로 누구나 쉽게 포인트 farming을 할 수 있는 airdrop으로 Moonveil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천천히 따라하시면 쉽게 진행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에드작이 나오면 계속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해서 제가 텔레그램에서 프로젝트들을 follow-up하면서 지속적으로 소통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암호화폐 시장과 에드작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제 텔레그램에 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장코인이었습니다.